성경의 깊은 맥을 짚어 복음의 본질로 안내하는 성경의 맥입니다. 우리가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 부르는 누가복음 십오 장의 말씀은 사실 기독교 신앙의 가장 깊은 곳을 찌르는 날카로운 복음의 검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말씀을 단순히 방황하던 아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는 식의 도덕적 교훈이나 인본주의적 감성으로 이해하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가르치는 복음은 결코 인간의 회개라는 행위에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간이 얼마나 지독하게 자기 자신만을 우상으로 숭배하는 존재인지를 폭로하며 그 죽은 자들 가운데서 자기 백성을 찾아내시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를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비유의 진짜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큰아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 안에 숨겨진 무서운 독소인 율법주의를 대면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실은 이 비유가 선포된 배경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그 앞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이 짧은 두 구절 속에 기독교의 핵심적인 충돌이 담겨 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그리고 종교의 눈으로 볼 때 절대로 용납될 수 없는 죄인들이 예수께 나옵니다. 그런데 소위 하나님의 법을 가장 잘 지킨다고 자부하던 종교 지도자들, 즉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광경을 보며 수군거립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가 틀렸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면 마땅히 죄인을 멀리하고 자신들처럼 율법을 잘 지키는 의인들을 대접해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수군거리는 의인들, 즉 스스로를 의롭다고 믿는 바리새인들의 정체를 폭로하기 위해 일흔 양, 일흔 드라크마, 그리고 오늘 우리가 다루는 두 아들의 비유를 차례로 던지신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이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고생 끝에 회개하고 돌아왔기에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복음을 곡해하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기로 결심한 이유는 거룩한 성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배가 고파서 죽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라는 절망적 실존 속에서 그저 먹고 살기 위해 아버지의 집을 떠올린 것뿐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질입니다. 인간은 자기 생존이 위협받지 않는 한 절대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 아들이 멀리서 올 때 먼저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아들이 회개의 고백을 다 마치기도 전에 아버지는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며 잔치를 바꿉니다.
구원은 아들의 회개라는 조건에 반응한 보상이 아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아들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미리 용서하시고 기다리신 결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문제는 잔치집 밖에서 발생합니다. 집안에서는 기쁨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데 정작 집을 한 번도 떠나지 않았던 큰아들은 그 잔치에 참여하기를 거부합니다. 그는 분노합니다. 왜 분노했을까요? 그의 분노 안에는 나는 저 탕자와 다르다라는 무서운 자기의가 따리를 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버지 곁에 있었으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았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행한 성실함과 도덕적 우월함을 근거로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을 자격을 쌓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와 사랑의 관계를 맺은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자산을 담보로 거래하던 고용된 종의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안에 은밀히 숨어있는 큰아들의 영성입니다. 평생 교회 봉사하고 헌금하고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지 않을 만큼 도덕적으로 살았다는 그 이력서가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담벼락이 됩니다. 하나님, 그래도 나는 저 사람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우리는 잔치집 밖에서 화가 나 있는 큰아들이 됩니다. 복음은 우리를 도덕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소망 없는 죄인인가를 깨닫게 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덮어주시는 은혜 없이는 단 일 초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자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나의 깨끗한 손이 아니라 죄인인 우리를 위해 찢기신 예수의 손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견고한 율법주의의 성벽이 무너지고 오직 은혜의 바다에 잠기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정말로 폭로하고 싶으셨던 무서운 죄는 집 안에서 성실이라는 가면을 쓰고 앉아있는 큰아들의 죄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도덕적인 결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정면으로 거부하고 자기 자신의 행위를 구원의 근거로 삼으려는 자기의라는 지독한 우상숭배입니다. 큰아들의 입에서 터져나온 분노의 말을 통해 우리 안에 숨어있는 율법주의의 민낯을 직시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큰아들이 밭에서 돌아와 집안의 잔치 소리를 듣고 노하여 들어가지 않으려 할 때 아버지를 향해 쏟아낸 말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이 짧은 한 문장 안에는 율법주의자가 빠지기 쉬운 세 가지 치명적인 독소가 들어 있습니다. 첫째, 시간과 노력을 보상의 근거로 삼는 계산기입니다. 그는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섬겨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δουλεύω, 즉 종노릇 했다는 뜻입니다. 그는 아들이었으나 한 번도 아들의 권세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에게 아버지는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내가 이만큼 시간을 들여 일했으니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고용주였을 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내가 이 교회에서 몇십 년을 봉사했는데 내가 젊은 시절부터 얼마나 헌신했는데라는 마음이 고개를 든다면 그것이 바로 큰아들의 종노릇입니다. 복음은 내가 드린 시간을 근거로 하나님께 무엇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아 마땅한 나에게 오늘이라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열심에 압도당하는 것입니다. 둘째, 자신의 무죄함을 주장하는 영적 교만입니다. 그는 명을 어김이 없거늘이라고 단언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할 수 없는 거짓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주의자는 겉으로 드러난 종교적 행위를 근거로 자신이 죄가 없다고 착각합니다. 나는 살인하지 않았고 도둑질하지 않았으며 주일 성수를 어긴 적이 없다는 그 당당함이 오히려 그를 구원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성경이 말하는 성도는 나는 명을 어긴 적이 없는 의인이라고 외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가슴을 치는 세리입니다. 큰아들은 자신의 성실함 때문에 자신이 얼마나 지독한 죄인인지를 볼 수 있는 눈이 가려져 버린 것입니다. 셋째, 내 몫을 챙기려는 보상 심리입니다. 그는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라고 불평합니다. 그의 모든 성실과 순종의 목적은 아버지 자체가 아니라 아버지의 손에 든 염소 새끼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순종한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복을 얻어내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한 것입니다. 이것은 기독교가 아니라 거래입니다. 세상 종교는 인간의 지성을 들여 신의 보상을 받아내는 구조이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죽여서 자격 없는 자들에게 생명을 거저 주시는 은혜의 구조입니다. 평생 성실히 농사를 지은 농부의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농부가 수십 년 동안 비바람을 견디며 땅을 일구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흘린 땀방울 때문에 이 땅의 수확물이 오직 자신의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 농부가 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비를 내리시고 햇빛을 주시며 땅의 생명력을 유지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농부의 수고는 그 하나님의 은혜라는 배경 위에서만 의미가 있는 소모품일 뿐입니다. 그런데 농부가 내 힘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었으니 내가 주인이다라고 주장하는 순간 그는 은혜의 세계에서 튕겨나가게 됩니다. 기독교는 인간의 열심을 끌어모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종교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의 열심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방해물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하는 종교입니다. 큰아들은 집안에 있었으나 사실은 가장 먼 타국에 가 있었던 자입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아버지가 없었고 오직 나의 의로움과 나의 공로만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쌓아올린 바벨탑 같은 업적을 보고 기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업적의 껍데기가 다 벗겨지고 자기 부인의 자리로 내려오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여러분의 여러 해의 섬김이 은혜를 가로막는 훈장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인과응보와 권선징악의 논리로 움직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고 일한 만큼 받는 것이 정의요 공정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복음은 세상이 말하는 정의를 비웃기라도 하듯 그 질서를 완전히 뒤엎어 버립니다. 큰아들이 잔칫집 밖에서 노발대발하며 분노했던 진짜 이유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세상의 공정함과는 전혀 다른 불공평한 은혜의 원리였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동생의 귀환을 환영하는 아버지를 향한 큰아들의 비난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 짧은 문장 속에 큰아들의 뒤틀린 마음과 율법주의의 전형적인 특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첫째, 그는 형제 관계를 단절하고 타자화합니다. 그는 동생을 가리켜 나의 동생이라 부르지 않고 아버지의 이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자신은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기지 않은 고결한 존재이며 동생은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한 추잡한 존재라고 선을 긋는 것입니다. 율법주의는 언제나 비교를 통해 자신을 증명하려 합니다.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했던 바리새인처럼 큰아들은 동생의 추락을 발판 삼아 자신의 의로움을 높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는 사실에서 시작합니다. 동생의 죄를 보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가 바로 내 안에 있는 본질적 죄성임을 깨닫는 자만이 은혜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그는 은혜의 불공평함에 분노합니다. 큰아들의 계산법에 따르면 재산을 탕진한 동생은 매를 맞거나 쫓겨나야 마땅합니다. 반대로 집을 지키며 일한 자신은 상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공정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동생의 과거를 묻지 않고 살찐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여기서 큰아들은 폭발합니다. 어떻게 나처럼 수고한 자와 저런 죄인을 똑같이 대우할 수 있는가? 라는 분노입니다. 이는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포도원 품꾼들의 비유와 일맥상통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와서 뙤약볕 아래 수고한 품꾼들은 나중에 온 이들이 자신들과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을 보고 주인을 원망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수고에 매몰되어 주인의 선함을 보지 못했습니다. 복음은 내가 일한 만큼 받는 보상이 아니라 주인이 주고 싶은 만큼 주시는 일방적인 선물입니다. 셋째, 그는 복음의 가치를 세상적 보상으로 환산합니다. 큰아들에게 아버지는 그저 송아지와 염소 새끼를 내어주는 보급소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곁에 있다는 그 엄청난 축복보다 내 손에 쥐어질 고기 한 점에 더 큰 가치를 두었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종교인들은 신앙생활을 통해 세상적인 복, 즉 건강, 재물, 자녀의 성공 같은 송아지를 얻어내려 합니다.
그러나 복음의 절정은 송아지가 아니라 아버지의 아들이 됨 그 자체에 있습니다. 성도는 이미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하늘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세상의 가치로 볼 때 은혜는 지독히 불공평해 보이지만 그 불공평함 덕분에 우리 같은 죄인이 살 길을 얻은 것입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세금을 내며 법을 지켜온 시민이 어느 날 흉악범이 대통령의 특사로 사면을 받고 나와 자기와 똑같은 시민권을 누리며 축하잔치를 벌인다면 치가 떨릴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바로 그 사면받은 흉악범이며 동시에 그 흉악범을 보고 분노하는 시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법 준수 때문이 아니라 오직 왕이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면권 발동 때문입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 대접받아야 한다는 생각은 여러분을 잔치집 밖으로 몰아냅니다. 은혜는 세상의 공정함을 파괴하고 하나님의 사랑만을 세웁니다. 그 불공평한 은혜만이 우리를 살리는 유일한 소망입니다. 분노로 가득 차 잔치집 밖을 서성이는 큰아들에게 아버지가 다가옵니다. 아버지는 그를 꾸짖거나 내쫓지 않으시고 도리어 그를 타일러 집 안으로 초청하십니다. 이 장면은 자기 의에 사로잡힌 인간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설득하시는 하나님의 인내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던지는 말씀은 큰아들이 가진 세상적 가치관을 뿌리째 흔들어 놓는 묵시적 선언이었습니다. 성경은 아버지의 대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성도가 가져야 할 참된 정체성과 그 가치관의 대전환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 내 것이 다 내 것이라는 말씀의 신학적 의미입니다. 율법주의에 빠진 큰아들은 이 말씀을 재산권의 양도로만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내 것은 이 세상에 썩어질 재물이나 염소 새끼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자 하나님 자신입니다. 큰아들은 아버지 곁에 항상 있었으나 정작 아버지라는 가장 고귀한 선물은 단 한 번도 누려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마음과 연합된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주머니를 노리는 강도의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성도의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나의 분깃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선언의 역설입니다. 아버지는 동생이 돌아온 것을 보고 단순히 외국에서 돌아왔다고 하지 않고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정의합니다. 이것은 생물학적 죽음이 아니라 세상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사는 재창조의 원리를 말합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 세상의 모든 가능성이 차단된 자리까지 내려갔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철저한 부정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반면 큰아들은 여전히 자신의 성실함이라는 자기 생명력 속에 펄펄하게 살아있었습니다. 그는 죽은 적이 없기에 부활의 기쁨도 알지 못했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십자가에서 철저히 죽이고 예수라는 새 생명으로 다시 살려내는 것입니다. 매미는 수년간 어두운 땅 속에서 애벌레로 지내다가 비로소 땅 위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딱딱한 껍데기를 벗어던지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쳐 비로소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납니다. 여기서 그 딱딱한 껍데기가 바로 큰아들이 붙들고 있던 율법의 행위요, 자기 의입니다. 애벌레 입장에서는 그 껍데기가 자신을 보호해주는 갑옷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껍데기를 찢고 나오지 않으면 절대로 매미로 거듭날 수 없습니다. 껍데기에 집착하는 애벌레는 결국 땅 위에서 죽고 맙니다. 나는 교회에서 장로였고 권사였으며 평생을 헌신했다는 그 화려한 껍데기를 복음의 검으로 찢어버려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내놓을 것이 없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껍데기에서 빠져나오는 자만이 그리스도라는 하늘의 생명을 잇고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볼 때 나의 죽음은 실패이지만 묵시적 관점에서 나의 죽음은 곧 예수의 사심입니다. 여러분의 자존심과 공로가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체되는 복된 경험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탕자의 비유라는 거울 앞에 서서 우리 안에 숨겨진 가장 추악한 우상, 즉 나의 의로움을 직면했습니다. 비유의 끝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여운을 남깁니다. 집 나간 둘째 아들은 잔치집 안에서 아버지와 함께 기뻐하고 있지만 평생 성실했던 큰아들은 끝내 그 잔치에 들어갔다는 기록 없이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지옥은 하나님의 법을 어긴 자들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켰다고 믿으며 그 공로를 앞세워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자들이 가는 곳이 바로 지옥의 본질임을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비유에는 진짜 큰아들이 빠져 있습니다. 비유 속 큰아들은 동생을 시기하고 아버지를 원망했지만 우리에게는 잃어버린 동생들을 찾기 위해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참된 큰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처럼 내가 이만큼 했으니 대접해달라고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 같은 탕자들을 대신해 죄인의 자리에 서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성경은 구원의 본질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심장을 꿰뚫어야 합니다. 구원은 우리가 밭에서 땀 흘려 일한 대가로 얻어내는 품삯이 아닙니다.
구원은 아버지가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선물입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행위를 단 일 퍼센트라도 섞으려 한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모욕하는 일이 됩니다. 큰아들이 화가 났던 이유는 자신의 행위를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세계에서 인간의 행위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기 위한 배경일 뿐 결코 자랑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평생 쌓아온 공로와 직분, 그리고 헌신의 이력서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그것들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들어갈 티켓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아버지가 입혀주시는 제일 좋은 옷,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만을 입으십시오. 우리는 그저 그 은혜에 압도되어 아멘으로 화답할 뿐입니다. 세상은 여러분에게 더 열심히 살라고 말하지만 복음은 여러분에게 너는 죽고 예수로 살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자존심을 부수고 오직 예수의 영광만을 남기는 이 복음의 맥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부딪혔다면 이제 결단해 주십시오. 이 진리가 더 많은 갈급한 심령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길 정중히 요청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채널을 키우기 위함이 아니라 인본주의로 오염된 이 시대의 오직 은혜의 복음을 사수하기 위한 거룩한 동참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를 댓글로 고백해 주십시오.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거나 혹은 오늘 대본 속 가장 은혜로운 고백인 내 의는 쓰레기요, 오직 예수의 은혜만이 나의 예복입니다 라는 문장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짧은 고백 한 줄이 여러분 안에 있는 율법주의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신앙의 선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잔치집 밖에서 서성이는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의 열심을 버리고 아버지의 열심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그곳에 참된 안식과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